네, 안녕하세요. 건강충전소 건강채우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 얘기 말씀은 안 드리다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오늘도 좋아요 꾹, 구독 꾹, 예, 눌러주세요. 예, 제가 오늘도 산에 다녀왔는데 참 코로나 덕분인지 코로나 때문인지 공기가 진짜 정말 맑다라는 생각은 오늘 들더라고요. 예, 아우 참 아이러니하죠. 이게 이렇게 우리가 근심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공기는 맑으니 <laughs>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네요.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식이요법으로 이제 그거에 대한 말씀인데요. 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표현이 이게 참 마음에 다 와닿는 게, 곧 어제 먹은 음식이 오늘의 나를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의식하지 못한다. 그쵸? 이게 지금 어떤 약이 치료제가 아니고 음식은 꾸준히 먹어서 몸에 어느 정도 계속 축적돼야 내 몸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어제 그제 과거에 먹었던 음식 영향이 오늘의 나를 만든다라는 그 뜻이 참 와닿죠. 그래서 우리는 식이요법, 생활 습관을 잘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저번 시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혈액의 산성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칼슘 말씀드리면서 나이를 먹으면 혈액이 산성으로 점점점 변한대요. 이제 아주 미량 미세하게 그러겠죠. 그래서 우리는 알칼리 미네랄이 들어있지 않은 산성수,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산성수, 물, 역삼투압 물, 술, 청량음료 이런 거는 우리 몸을 산성화시키거든요. 그래서 미네랄 물을 잘 먹어줘야 돼요. 미네랄은 곧 알칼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알칼리수. 그네 합성 첨가물이 들은 인스턴트 식품을 줄여야 되고, 화학비료로 재배, 요즘 화학비료로 합성 비료로 농사 짓지 않으면 생산량이 적어지니까 어떻게 하죠? 거의 대부분 합성 비료로 인공으로 이렇게 많이 대량 생산하잖아요. 그런 것도 몸을 산성화시킨다는 거예요. 몸이 산성화되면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암세포가 아주 좋아져. 산성. 몸이 혈액이 산성화되는 거를. 산성, 그 다음에 몸이 산성화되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혈관벽에 쌓아요. 그게 뭐죠? 지방이요. 비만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산성화시키면. 그래서 pH를 약알칼리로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때 칼슘을 먹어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는 혈액순환이 잘 돼야 돼요. 모든 만병의 근원 중에 하나가 혈액순환이거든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그러겠죠? 일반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혈액순환이 안 된다. 이거는 곧 동맥순환의 문제가 돼. 예, 심장질환, 동맥경화 이런 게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몸에 쌓이니까 혈관이 좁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장애가 생기는 거죠. 또 고혈압, 그러다 보니 고혈압이 되겠죠. 고혈압과 저혈압은 종이장 하나 차이거든요. 앞뒷면으로 똑같아요. 고혈압에서 한두 가지만 잘못되면 반대로 되면 저혈압하고 똑같은 증상이 생기거든요. 이것을 계속 방치하게 되면 혈액순환을 놔둔다는 거죠. 놔두면 고혈압 생기고 동맥경화 생기고 협심증, 뇌졸중 다 하나의 원인에 의해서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장애가. 그리고 수족냉증, 손발이 차가워진다는 거예요. 왜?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몸이 차가워지는 거죠. 끝에 손끝하고 발끝이 제일 멀잖아요. 심장에서. 거기까지 피를 안 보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가워지는 거죠. 그래서 그 차가우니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주물러 주잖아요. 마사지 해주고. 그래야 혈액이 거기까지 흐르니까. 근데 그것도 뭐 항상 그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 식이요법을 해서 한다든가 운동을 한다든가 그런 쪽으로 해줘야 되지. 그 다음에 저려요. 혈액이 끝까지 안 돌면 저리잖아요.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왜 신경세포까지 영양소가 안 가니까 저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빈혈. 빈혈이 생긴다는 건 뭐죠? 저혈압이라는 거죠. 그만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가 거기까지 안 도니까 영양이 거기까지 안 나간다는 거죠. 영양 물질이 끝까지 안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백혈구나 적혈구 이런 면역 물질도 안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빈혈이 생기는 거죠. 빈혈도 원인에 따라 다른데 체내 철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빈혈이 생길 수도 있지만 비타민 B12, 예, 코발라민이나 엽산 B9이죠. 이 결핍이 생기면 빈혈이 생기고 또 단백질, 완전 단백질이죠. 단백질은 동물성과 식물성이 있잖아요. 근데 동물성이 우리 몸에 좋아요, 사실. 좋은데 요즘 고기가 어떻게 만들어지죠? 이거 듣고 그쪽 육가공업체에 계신 분이나 그쪽 축산업에 계신 분이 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사실은 사실이잖아요. 비료 아니 사료를 주잖아요. 예전처럼 방목해가지고 목초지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그럼 사료를 뭐가 들어있죠? 예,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장 촉진 호르몬 주죠. 그 다음에 애들 가두도 키우다 보니까 병이 나지 말라고 항생제를 주잖아요. 또 젖소의 우유를 많이 짜내기 위해서 젖산 촉진 호르몬제도 주고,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육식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은 그닥 요즘 들어서 추천하고 싶진 않고, 완전 단백질, 대두에서 분리된 독성 물질만 빼가지고 만든 완전 단백질. 예, 다음에 여기 나오네요. 네. 동물성 단백질은 또 그 아까 막 거기에다 추가로 콜레스테롤 있잖아요. 중성지방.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단백질 같은 경우 그 등급이 있어요. 단백질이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많이 이 여기에 영양소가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다고 치더라도 내 몸에 흡수가 안 되면, 흡수가 돼야 되죠. 그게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단백질도 흡수율 PDCAAS라는 그 흡수율 기준이 있거든요. 이게 1이면 완전히 흡수된다, 100%. 그 다음에 뭐 0.9면 덜 된다, 이렇게 0.8 이렇게 그것도 있거든요, 등급이. 흡수율 기준 1인 거를 선택해야 되고, 또 아미노산 스코어 100이라고 해서 필수 아미노산, 비필수 아미노산이 정확히 스물 몇 가지가, 20가지가 기준이 딱딱딱 양대로 들어있어야 아미노산 스코어 100이라는 그 등급을 줘요. 이 두 가지가 딱 채워지면 뭐 완전 단백질이라고 그러죠. 예, 이런 거를 우리는 공부해서 선택해서 뭐가 된다는 거죠. 왜요? 나와 가족을 위해서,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공부는 필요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비타민 B12, 엽산, 엽산이 B9이거든요. 9도 식물성과 동물성 식품 모두에게 엽산을 거기서 섭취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B12 코발라민이라고 하는데 굴이나 새우, 오징어에 많이 들어있다네요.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B2를 섭취하려면 만약에 새우 한 가지만 놓고 봤을 때 181마리를 먹어야 하루에 그 양을 섭취한다고 그러네요. 아, 드실 수 있겠습니까? 매일? 아이고, 힘들겠죠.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을 먹어줘야 되나 봐요. 현대인 옛날 같으면 다 이걸로 그 영양이 있어서 먹을 수 있는데 요즘에는 합성이고 막 여러 가지 막, 예, 가공하다 보니 영양소 확 떨어져요. 그래서 따로 그런 거를 섭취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저혈압. 아까 빈혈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빈혈과 사촌간인 저혈압. 저혈압의 원인으로는 신장에서 보내는 혈액이 양이 아무래도 적다 보니까 아까 예, 영양소와 산소가 부족해지죠. 그러면은 폐렴이 생길 수도 있고 장기나 근육, 피부 등에 염증이 생긴대요. 그 다음에 고혈압약을 너무 과다하게 복용하면 저혈압 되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혈압과 저혈압은 종이 한 장 양면 차이라고. 고혈압약을 많이 복용하면 저혈압이 된대요. 또 페니실린, 아스피린, 항생제, 조영제 같은 약제를 의한 쇼크가 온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혈압이 낮아지는 거죠. 저혈압, 만약 저혈압 생기면 저혈압이 고혈압보다 무섭다고 하잖아요. 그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저혈압 증세로는 현기증이 생기고 두통이 생기고 사지 냉감, 사지가 차가워지는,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피가 제대로 안 돌면 수족 냉증, 그것도 생긴다 그랬잖아요. 무기력해지죠? 예, 영양소가 각 세포로 다 안 도니까 무기력해지죠. 또 불면증이 오고, 또 서맥, 빈맥이라고 하죠. 빈맥증이 오는 거죠. 뭐죠? 심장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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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박동을 해줘야 되는데 천천히 이렇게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피가 제 시간에 그 양만큼 못 돌겠죠. 각 세포로. 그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혈압이 무섭다라는 거예요. 내 세포, 구석구석 세포가 제 역할을 못 해주니까 사망률이 더 높은 거죠. 근데 저혈압인 사람들 겉으로 봐서 특징이 마른 체형이 많다고 그래요. 아무래도 그 영양 상태가 제대로 안 도니까 골격과 근육의 발육이 덜 되고 남성보다 여성들이 저혈압 환자에게 많다고 그래요. 이제 근데 이거를 마늘을 먹어주면 적혈구가 활발하게 움직여서 도움이 된대요. 마늘. 마늘에 뭐가 들어있죠? 알리신. 네, 맞아요. 알리신. 마늘은 근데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크죠? 생으로 먹어야 되죠. 그래야 살균, 항균 작용을 하는 거죠. 박테리아도 죽여주잖아요. 근데 우리가 생으로 씹어 먹으면 어떻게 되죠? 뭐 거의 뭐 죽음이죠, 뭐. 그죠? 매일매일 그렇게 드실 수 있겠습니까? 못 드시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마늘을 장아찌로 먹다, 차선책으로 장아찌를 해 먹는다든가, 마늘 장아찌. 그쵸? 그 다음에 고기 먹으면서 구워 먹죠. 구워 먹으면 이 알리신이 알리인으로 바뀌어서 효과는 많이 나요. 나는데 아까 말씀드린 살균, 항균 작용 이런 거를 못 하는 거죠. 뭐 구워서라도 먹으면 면역력도 높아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아져요. 그런 기능을 해요. 근데 아까 살균, 항균 작용이 안 되고, 그 다음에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을 예방해주고, 적혈구, 지금 저혈압 얘기하잖아요. 적혈구의 활력을 높여서 저혈압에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남자들 정자 활동을 좋게 해주고. 근데 아까 제가 모든 그런 기능을 다 우리가 보려면 생마늘을 먹어야 돼요. 생마늘 먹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시중에 잘 보시면 그 장용정 마늘 그 건강기능식품이 있거든요. 장용정이라고. 장까지 그대로 살아서 장에서 기능을 하는 거죠. 장에서 이제 그게 다 풀어져서 그 장용정 건강기능식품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 모든 그 살균 환경까지 혜택을 보려면. 예. 그래서 좀 더 우리는 알아보고 어떤 걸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혈압, 고지혈, 동맥경화 이걸 말씀드리면, 이거를 간단히 제가 이제 정리를 딱 일목일목요연하게 해봤는데, 혈액 속에는 노폐물하고 유해산소가 들어오면, 노폐물이라면 뭐 이산화탄소나 중성지방, 포화지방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유해산소가 딱 우리 체내에서 모이면, 합쳐지면 LDL 콜레스테롤이 산화가 돼요. 근데 우리 몸에 LDL 콜레스테롤이 나쁜 거냐? 아니거든요. HDL만 좋다고 생각하는데 LDL 콜레스테롤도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해요. 근데 자꾸 LDL 콜레스테롤이 안 좋다라고 한 이유는 LDL 콜레스테롤이 산화되기 때문에 그래요. 산화된다고요. 그래서 항산화가 되게 해줘야 되겠죠.
LDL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 혈관 벽에 달라붙거든요. 걔들이. 달라붙어서 혈관이 굵어져요. 그러겠죠. 혈관 벽이 두꺼워지겠죠. 당연히 달라붙으니까. 그러면 혈관 내부는 오히려 좁아지죠. 부작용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혈압, 고지혈, 동맥경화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럼 이거를 해결하려면 뭐 운동도 해줘야 되고 잠도 자줘야 되지만, 부지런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겠지만, 이제 그게 직장이나 여러 가지 여건으로 힘드신 분들은 레시틴, 그 다음 코큐텐, 레시틴은 아까 제가 완전 단백질, 콩 대두 단백, 분리 대두 단백, 완전 단백질을 섭취하면 그 레시틴이 들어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코엔자임 Q10 많이 들어보셨죠? 거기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수용성 식이섬유, 그 다음에 비타민 C, 마늘, 오메가3, 이 정도만 매일매일 잘 섭취해줘도 이런 고혈압, 고지혈, 동맥경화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고혈압 기준이 있는데, 우리가 고혈압 아까 보통 요즘에 고혈압이라면 어느 정도죠? 120에서 80을 정상이라고 그러고 그 이상이면 고혈압, 뭐 경계성 고혈압 그러죠. 근데 사실은 1900년도 초에만 해도 혈압이 100에서 160이면 정상이라고 그랬대요. 네, 그 정도가 정상이었대요. 높다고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내가 혈압이 높다는 얘기는 심장에서 그만큼 많이 심장 활동을 많이 해준다는 얘기잖아요. 펌프질을. 그런 내 몸에서 혈액을 그만큼 돌려야 우리 몸이 정상으로 되기 때문에 아까 영양소와 산소 이런 거를 모든 세포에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은 과학적이거든요. 그 정도 띄워주니까 당연히 혈관이 좁아진 사람들은 이게 속도가 빠르겠죠. 그러다 보니까 고혈압, 혈압이 높아지는 거죠. 근데 그렇게라도 해줘야 몸이 정상적인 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그렇게 했었는데 1974년도에는 기준이 90에서 140이었대요. 그게 정상이었대요. 또 2003년도에는 다시 기준이 바뀌어서 85에서 130이 정상이었대요. 근데 지금은 80에서 120이란 말이에요. 뭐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기에는 제약업체에 농간이 있었던 거예요. 제약업체들이 이거 벌기 위해서 기준을 자꾸 자꾸 낮춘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기준을 낮추니까 인원이 더 많아지겠죠. 사람들이. 고혈압 약을 먹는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해줄게요. 더 이상 말하기가 그러네요.
예. 그럼 그 뇌경색, 고혈압 생기면 뇌경색, 뇌출혈, 뇌졸중이 생기겠죠. 많이 들어보셨죠? 왜 뇌, 이거 다 뇌가 들어있죠. 뇌에는 심장에서 나오는 대동맥은 혈관이 굵죠. 그 다음부터는 모세혈관이죠. 그 다음부터 모세혈관 가늘어지죠. 모세혈관 중에서도 또 구분이 된 더 가늘은 모세혈관이 뇌 같은 경우는 망막하고 뇌는 모세혈관 중에서 더 가는 모세혈관이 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만약에 조금만 막혀도 부작용이 바로 생겨요. 심장에서 뇌로 가는 이 중간, 여기를 경동맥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에서 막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위험하죠. 심장에서 또 몸 쪽으로 보내는 혈관을 관상동맥이라고 그러죠. 관상동맥. 거기가 막히면 수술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막 그 지방 긁어내잖아요. 그거는 그거라도 해주는데, 뇌경색, 뇌로 가는 뇌에서 막히면 진짜 수술도 참 곤란하고 여러 가지 그 알츠하이머 그런 거 생기잖아요. 치매. 결국은 이렇게 혈액순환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 도움이 되는 거는 물론 운동, 수면 이게 중요하죠. 스트레스. 근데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도움될 수 있는 영양소가 있다 하면 완전 단백질, 그다음에 비타민 B9, B6가 필요하죠. 비타민 BC, 비타민 B9, 비타민 B6, B12는 뭐냐면 몸에 아까 동물성 지방을, 아니, 단백질을 먹으면 몸에 완전히 흡수가 안 되면 뭔 현상이 벌어지냐면 나머지 찌꺼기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로 변해요. 걔가 혈관을 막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몸에서 빼주는 게 아까 비타민 B6, 9, 12거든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린다 했으니 간단히가 아니네요. 상당한 시간이. <laughs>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건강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